자, 그 다음은 제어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어문에는 if문이라든지 뭐 다양한 게 있죠. while문, for문 이렇게 반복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어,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if문부터 한번 볼게요. if, if는 어떤 이제 어, if가 뜻이 뭐죠? 만약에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이런 걸 생각해 볼게요. 만약에 돈이 있으면 택시를 타고 돈이 없으면 걸어간다 라고 했을 때 음, 지갑에 내가 돈이 얼마 있어? 천 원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갑 하니까 좀 이상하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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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기. 용돈이 내가 천 원 있어요. 그쵸? 근데 만약에 용돈이 오천 원보다 높으면 프린트 택시를 탈래? 만약에 용돈이 천 원보다 높으면 버스를 탈래? 만약에 그 나머지 뚜벅뚜벅 뚜벅이 신세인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용돈이 천 원밖에 없기 때문에 어, 용돈 오천 원보다 큰가? 아니야. 용돈 천 원보다 큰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뚜벅뚜벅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if문이라는 것은 만약에 용돈이 오천보다 크면 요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이 조건이 어, 맞으면 그 밑으로 내려가서 elif라는 거는 이 줄임말이에요. else if의 줄임말이에요. 아, 아니면 용돈이 천 원보다 크냐? 그러면은 들어가는 거, 참이 되면. 그런데도 조건이 맞는 게 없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else문에 들어와서 뚜벅뚜벅을 프린트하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이 안에 지금 if 다음 돼 있는 이런 것들을 조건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조건이 참이 되냐 뭐 거짓이 되냐에 따라서 어 이렇게 분기가 된다고 하죠. 나뉘는 흐름이 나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의하셔야 할 게 여기에 if를 사용하게 되면 여기에 콜론이라고 하죠. 콜론이라고 해서 점, 점을 꼭 찍어주고 다음 줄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 쉘 모드이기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는데 들여쓰기라는 걸 해야 돼요. 들여쓰기를 하나, 둘, 셋, 넷. 만약에 if 문을 쓰게 되면 조건 쓰고 콜론 쓰고 내려가서 엔터 쳐서 하나, 둘, 셋, 넷을 클릭하고 아 이제 띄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뭔가 어, 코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elif는 if랑 같은 줄에 딱 있어야 돼요. 여기서는 지금 인터 저 뭐야, shell 모드라서 이렇게 되는데 에디터 모드에서는 줄이 딱 맞을 거예요. 넷, 하나, 둘, 셋, 넷. 이게 들여쓰기라고 하는데 다른 언어에서는 이 들여쓰기가 선택이에요. 해도 되고 어, 어, 안 해도 되고 이게 좀 보기 좋기 보기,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하는 어, 그런 기술 중에 하나인데 어, 파이썬에서는 이게 문법입니다. 이걸 지키지 않으면 실행이 안 돼요. 실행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들여쓰기를 지켜줘야 된다는 거 어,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안에 조건문이 들어갈 때 이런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x, y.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하면 될까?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어, 괄호, 아 뭐냐, 이, 이, 이거 뭐죠? 부등호, 부등호를 이용해서 이렇게 됐을 때 만약에 x가 진짜 y보다 작으면 이 참이 되는 거고 어, 이게 참이 되는 거고 x가 y보다 크면 거짓이 되는 거죠. 이렇게 어, 비교 연산자를 통해서 조건문을 어, 거기에 조건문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을 때는 땡땡, 아니, 는, 는, 다 같지 않다 할 때는 느낌표 는, 부등호는 어, 부등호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and or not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좀 볼까요, 한번 다 같이? 만약에 내가 돈이 오천 원 이상 있어요. 그렇거나 아니면은 카드가 있어요. 그러면 택시를 탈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if 아까 money 용돈 돼 있었죠. 그리고 카드 카드가 영, 영이라는 것은 카드가 없다는 거고 일에는 일이라는 것은 카드가 있는 걸로 우리가 할게요. 용돈 우리가 아까 얼마 있었어? 용돈 천 원 있었죠. 그래서 만약에 용돈이 오천 원보다 크거나 or라는 거, 그리고 카드가 있으면 프린트 택시 타자 이렇게 하면은 프린트가 아무것도 안 됐죠. 그러니까 이 조건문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카드에다 일을 넣었어. 나는 카드가 있어요, 지금. 용돈은 없지만. 그래서 용돈 오천 원 어, 이거나 카드가 있어. 그러면은 프린트 택시 타자 라고 하면 택시 타자라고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or는 조건문, 왼쪽에 있는 조건문, 오른쪽에 있는 조건문 중 하나라도 참이 있으면 오케이 됐다는 거예요. and라는 조, and라는 또 이게 있는데 어, and라는, and라는 연산자는 두 개 모두 참일 때 오케이 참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not이라는 것도 있어요. not이라는 것은 얘가 이 뒤에 있는 조건문이 거짓일 때만 참이 되는 거야. 반대로 뒤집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생방송 강의를 계속 보게 되니까 재밌네요. 아, 그런, 그러신가요? 다행이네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가 리스트 아까 천군, 아, 천군 우리 멸망했잖아. 백군, 아, 왔더님 아직도 계시네. 백군에 박유천님이랑 인채무님이 있어요. 이런 것도 돼요. If 박유천 in 백군 프린트 오호 하게 되면 오호라고 나왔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박유천님이라는 이 string 문자열이 이 백군이라는 리스트 안에 있냐 볼까요? 박유천 인채무에 여기 있죠? 여기 있으니까 어, 오케이. 그래서 조건문 참이 돼서 프린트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if 우리 어, 영원히 고통받는 왔더님께서 in 백군에 있냐? 오호 하게 되면 어, syntax 에러가 나네. 어, syntax 에러가 왜 났어? Syntax 에러가 왜 났지? 아, 역시 왔더님은 영원히 어, 고통받는, 다시 왔더 in 백군에서 프린트 오호 없죠. 왔더님은 백군에 없었습니다.